드디어 내일 한국 시간 12월 12일 낮 1시 30분 디아블로4 시즌 11이 오픈합니다. 이번 시즌은 단순한 콘텐츠 추가가 아닙니다. 아이템부터 전투 시스템까지 게임의 근간을 뒤흔드는 대규모 개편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 바쁜 여러분을 위해 핵심 변경점만 딱 정리해드립니다. 핵심 1. 아이템 대격변 담금질과 명품화. 가장 먼저 아이템 시스템입니다. 스트레스였던 담금질 이제 확정입니다. 기존처럼 두 가지 옵션이 아니라 한 가지 옵션을 100% 확정으로 붙일 수 있고, 담금질 스크롤만 있다면 무제한 수치 변경도 가능해 사실상 아이템이 벽돌될 일이 사라졌습니다. 명품화는 이제 25강 품질 시스템으로 바뀝니다. 강화할 때마다 모든 속성이 1%씩 오르고 재료만 있다면 초기화 없이 원하는 옵션 저격도 가능해졌죠. 핵심 2. 최종 단계 축성. 여기에 축성이라는 최종 단계가 추가됐습니다. 하드리엘의 천상의 모루에서 축성을 하면 전설 위상이 추가되거나 상급 속성으로 업그레이드되는 등 엄청난 보너스를 얻습니다. 단, 축성 후에는 속성 변경이 불가능하니 꼭 세팅의 마지막 단계에서 진행하세요. 고유 및 신화 아이템도 더 이상 수치가 망가지지 않고 무조건 이득을 보게 패치되었습니다. 핵심 3. 전투와 방어 시스템. 전투도 달라집니다. 방어도와 저항이 이제 평점 시스템으로 바뀌어 수치를 계속 올릴 수 있지만 올릴수록 효율이 줄어듭니다. 대신 물리, 비물리 피해를 모두 막아주는 강인함이라는 새로운 지표가 생겼으니 고액 난이도부터는 이 강인함 세팅에 신경 쓰셔야 끔사를 면할 수 있습니다. 핵심 4. 명망 삭제. 정말 반가운 소식이죠? 지긋지긋한 명망작이 완전히 삭제됐습니다. 스킬 포인트는 시즌 등급만 올려도 자연스럽게 다 들어옵니다. 이번 시즌 테마는 고위 악마들의 귀환입니다. 아즈모단, 벨리알 같은 보스를 잡고 정수를 모으면 천상의 선물이라는 패시브 트리를 찍어 보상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경쟁 콘텐츠인 탑은 내년 초 2.5.2 패치로 연기되었으니 참고해주세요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